두 번째로는 초광역 단위의 다핵구조 구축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은 그런 삼 수도권 기능 구조라는 측면도 있고, 최근의 광역 통합 흐름과 연결된 어, 초광역 수도권 체계와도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메가특구가 어, 그러한 어떤 초광역 다핵 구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한편으로는 규제를 해체하는 점에서의 규제 특례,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산업의 인센티브를 종합해내는 정책 패키지, 이 두 개가 결합되는 것이 메가특구입니다. 이 메가특구는 사실 그동안 우리가 여러 정부에서 시도해왔던 다양한 다른 이름의 사실은 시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관계를 잘 정리해내는 것도 앞으로 우리의 숙제일 것 같습니다. 그 지역 거점 국립대학의 국가대표 수준의 단과대학을 육성하는 문제도 어, 아주 핵심적으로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결국은 어, 국토 또 산업, 교육 인재, 이것을 어떻게 지방에 배치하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이것은 교육부에서 지금 준비해온 서울대 열 개 만들기와도 연동되는 과제라고 봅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이제 정부의 각 부처에 어, 지난번에 진행된 업무 보고에서 제기된 사안들을 육 개월 후로 예고된 다음 업무 보고가 그냥 업무 보고가 아니라 성과 보고가 될 수 있도록 각 부처를 직접 점검하는 군기반장 역할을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처음 지금 일 라운드를 시작하려고 하는 것이 공정위, 교육부, 국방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교육부에서는 서울대 열 개 만들기 부분을 집중 점검하려고 합니다. 아, 이 부분 같은 문제를 저희가 논의하겠습니다. 남부권에는 거점 신도시 조성도 검토하고 지방 이전 기업에 대한 투자 이전도 강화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늘 강조하시듯이 지방에 살아야 지원 혜택이 강화되는 구조가 제도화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지방으로 옮겼지만 사는 것은 서울에 있는 이러한 관행적 구조가 확실하게 없어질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자주 말씀하시듯이 그냥 제도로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본인들에게 더 득이 돼서 그렇게 선택하게 하는 어떤 인센티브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교통체계의 획기적 재설계도 그에 매우 중요한 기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논의하게 되는 국토공간 대전환 범정부 추진협의회의 앞으로의 논의는 공교롭게도 얼마나 진행될까, 저희들이 처음에는 가늠을 조금 못하기도 했던 광역통합의 문제가 상당히 폭넓게 진행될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그와 연동돼서 매우 중요한 정부의 지금 범부처 과제 중에서 제일 중요한 범부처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범부처 협의회가 대장정의 시작이라고 보고 모든 참여하신 부처에서 아주 긴밀한 논의를 해갔으면 좋겠습니다.